강화도의 구석구석을 소개해드리는 김복단 부동산의 집땅집땅입니다. 자, 들어오는 진입로가 큰 길하고 가까워서, 마을도로 가까워서 접근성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보시면 이 땅 위에 상수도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차 박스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요. 이 부분은 텃밭을 사용하셔 하시고 계시네. 근데 터가 너무 커서 유예를 해도 충분하세요. 노출 콘크리트 해서 콘크리트로 주차 공간 차 두 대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. 빈 공간에는 창고 두 개를 만들어 놓으셨어요. 주차 공간이 이렇게 두 대, 세 대? 많이 될 수 있어요. 아무튼 이, 이 큰 공간이 내 땅 위에 있습니다. 자, 주차를 하시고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이제 주차 박스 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건물은 여기다가 지으시면 돼요. 산 바로 밑에 있는 산자락 밑에 이백 평이 넘어가는 토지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저기 앞에 저수지가 보여요. 길정 저수지예요. 그리고 이 산이 진강산이에요. 그래서 산과 산 사이 골짜기 이 입구에 이 터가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모든 토목도 보면 뒤에 부분이 약간 산이 있기 때문에 무서운데 옹벽을 했기 때문에 아주 완벽합니다. 완벽하게 옹벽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터가 이 부분도 충분하세요. 그래서 두 채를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커요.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까지 다 포함이니까 아주 넓은 토지를 구입하시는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. 여기는 이곳은 음, 초지대교에서 가까워요. 초지대.